자, 그런가 하면 이 앞서는 달리기, 이번엔 숨바꼭질이랍니다. 김묘성 기자님.
네, 맞습니다. 한밤중에 고난도 숨바꼭질이 골목에서 펼쳐집니다.
고난도요.
그렇습니다.
허허.
찾기 어려웠어요.
허허.
영상 준비됐는데 함께 보시죠. 지난달 자정입니다. 일단 인적 드문 골목길에 검은 옷 차림의 남성이 이렇게 보이죠.
네.
그런데 이 남성이요, 갑자기 건물 구석에 몸을 넣고 숨습니다. 저기 하나 슬쩍 앉아요.
뭐예요, 이거? 어허.
수상한 건 남성을 찾고 있는 술래가 누구냐? 바로 경찰이라는 겁니다.
아하.
이 남성 왜 숨은 걸까요?
아니, 근데 뭔지 몰라도 처음엔 저는 그냥 뭔가 실례하려고 잠깐 숨은 줄 알았더니 으슥한데 그게 아닌 거, 경찰이 출동한 거 보니까 김묘성 기자님 뭔가 저 캥기는 구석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시간을 좀 되돌려 보겠습니다. 신고가 있었습니다. 바로 일일이에 한 신고가 접수됐는데요.
아하. 네.
범인에 대한 정보가 무엇이냐? 위아래 검은 옷을 입고 있다.
어?
요것뿐이었어요. 경찰은 그렇다면 남성을 찾았을까? 영상으로 마저 확인해 보시죠.
야, 이게 어두워서 잘 안 보일 텐데요.
그러니까요. 이 남성이요. 방금 전에 혼자 사는 여성의 집에 들어갔다가 도망쳐 나오는 길이었습니다.
아이고! 이런 몹쓸!
여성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 한 골목에서 경찰차를 보고 몸을 숨기는 남성 발견합니다.
네. 하하. 네.
당연히 수상하죠. 경찰차를 보고 왜 숨지? 라고 해서 다가가서 말을 건넵니다. 왜 숨었냐?
네.
물어보니까 아, 그냥 앉아 있었습니다.
어허.
선량한 시민을 의심하나요? 라면서 횡설수설을 하더랍니다.
허허.
그러나 경찰의 끈질긴 추궁 끝에 결국 범행을 자백했고요. 현장에서 이렇게 검거가 됐습니다.
네. 아니, 참 타조 같은 인간이에요. 저거 잠깐 숨는다고 경찰한테 안 들킬까요? 그런데 멀쩡하게 남의 여성집에는 저 인간이 왜 들어갔다 나온 겁니까? 전예현 평론가님.
그러니까요. 타조는 인간에게 해를, 해를 끼치진 않잖아요.
맞아요. 네.
정말 나쁜 사람입니다.
네.
이 남성이 현행범으로 일단은 체포는 됐는데 잘 보시면 어, 한 집에 들어갔다가 도망쳐 나온 건가? 그렇지 않습니다. 같은 날 두 곳이나 침입을 시도했었거든요.
어머? 네.
지난달 오일 오전 영 시 오십 분이죠. 말 그대로 한밤중입니다. 서울 서대문구의 남가좌동에 있는 한 다세대 주택에 일단 육십 대 여성이 사는 집에 침입을 하려고 시도를 했는데 이 여성분이 문을 잠가버리니까 도주를 해서 이번에는 이십 대 여성이 사는 집에 침입을 하려고 했습니다.
어머. 어머, 네.
문제는요, 두 번째 시도에선 집까지 들어가서 안방까지 들어가려다가 그 여성과 마주치니까 일이 뭔가 제대로 안 돼서 도주를 했고 시민들의 신고로 인해서 두 번째 침입 주거지 백 미터 인근에서 앞에 보신 화면처럼 경찰에서 체포된 겁니다.
어머!
근데 이 남성이 잡히고 나서도 반성하는 기색이 전혀 없어요.
네.
오히려 아, 내가 술 마시고 우리 집인 줄 착각했다 이렇게 횡설수설하고요. 문이 열려서 들어갔다라고 하는데 문이 열려 있으면 남의 집 막 들어가도 됩니까?
하하, 네.
반성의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뚫린 입에서 나온다고 다 말인 줄 알아. 이 인간아, 어떻게 두 곳이나 착각하고 들어갈 수 있어. 그리고 만약에요, 저 해당 여성분들이 인기척을 내지 않고 만약에 무방비였다면 큰일 날 뻔한 그런 상황이었는데, 아니 근데 보세요. 손정혜 변호사님, 이 남성 자기 딴에는 머리 쓴다고 거기 으슥한 데 숨었지만 딱 걸렸었는데 잡고 보니까 이 몹쓸 남성 더 악질적인 면이 있었다면서요.
네, 범죄 전력을 조사를 했더니 지난해 십일월 이미 성범죄 전력으로 처벌받은 내역들이 확인이 되는 겁니다.
어머 세상에.
일단 내용도 비슷합니다. 동종 전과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는데 주거 침입 그리고 강간 미수죄로 지난해 십일월이었죠.
어머 세상에.
이 층 창문을 통해서 한 베트남 유학생이 살고 있는 집에 침입했다가 이 성범죄를 시도했고요.
어머.
미수에 걸쳐서 집행유예로 한 차례 선처를 받은 전력이 있는데 지금 집행유예 기간 중이라는 겁니다. 일 년 육 개월을 선고를 받았는데 집행유예 기간 중에 또다시 이렇게 재범을 한 사건이고요. 그만큼 재범 우려가 굉장히 높다 이렇게 평가될 수 있습니다.
어머 세상에. 잡고 봤더니 잡범도 아니고요. 강간 미수범의 강력사건 저질렀던 인간이에요. 그런데 저 인간이요, 잡히고 나서도 뻔뻔한 태도를 보였다는데 관련 얘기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인데 네. 그 가게가 인테리어 이런 가게예요. 근데 인테리어 같은 건 이제 앞에다 장식을 해놓은 야간에 업무가 끝나고 갈 때는 그 파란색 비닐 같은 거 비 안 맞게 쳐놓고 가요. 그 옆에 숨어 있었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자기가 이제 어, 시인을 하고 강간 목적이었냐고 물어보니까 그것은 또 아니라고 부인을 음. 하더라고요. 아니 자기는 아니라고, 자기는 친구들하고 술 마시고 집에 가려고 했다 이런 식으로만 얘기하더라고요. 내가 추측을 할 텐데 여자 혼자 사는 집만 골라서 들어갔다는 것은 이 친구가 이쪽에 지리감을 잘 안다는 거 볼 수 있다고 음. 추정을 해요. 그리고 또 이 심야에 여자 혼자 사는 집에 들어갔다는 것은 그 무슨 다른 목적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경찰 얘기대로 뭔가 다른 목적, 정말 음흉하고 나쁜 목적, 그리고 저곳의 지리를 상대적으로 잘 알고 있다고 추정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무엇보다 정말 분노가 치미는 게요. 백성문 변호사님.
네.
지난해 십일월에 이미 강간 미수죄를 저질렀는데 왜 집행유예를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실행에 착수에 들어갔지만 성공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미수의 경우에는 뭐 그 전에 동일한 유사 전력이 있지 않으면 집행유예가 종종 선고되기도 합니다.
그래요?
그런데 이제 이 남성 아까 그랬잖아요. 아, 우리 집인 줄 알고 잘못 들어갔다고.
네.
근데 왜 숨어요?
그러니까요.
자기 집인 줄 알고 잘못 들어갔으면 <laughs> 죄송하다 그러면 되지.
허허.
일단 거기서부터 저 남성의 얘기에는 신빙성이 없는 것이고, 그리고 이번 사건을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육십 대 여성이 사는 집, 이십 대 여성이 사는 집에 들어갔다가 뭐 물건을 훔치거나 추가 범행을 하진 않았어요.
아. 하하.
그럼 일단은 단순 주거침입죄입니다.
네.
근데 주거침입이지만 누가 봐도 다른 목적이 있다고 의심이 되죠.
아.
그리고 저 지역에 과거에 살았어서 일단 지리감도 좀 있고, 그리고 혼자 사는 여성의 집만 노렸고, 그럼 대부분 딱 하고 나오는 게 성범죄 목적이라고 의심이 되죠.
하하. 아하.
이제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 의심이 되기 때문에 일단 경찰에서는 일단 두 건의 주거침입에도 불구하고 구속영장을 신청을 했고 검찰도 청구를 해서 영장이 발부가 됐습니다.
아. 네. 아하.
그래서 검찰에 구속 송치됐는데요. 이제 앞으로 중요한 거, 저 여성들의 집에 왜 들어갔는지 정확한 범행 목적 그리고 계획범인지 여부, 이 부분을 정확하게 파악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제에 혹시라도 저 주변 일대 아니면 인근 지역이라도 혹시 불미스러운 이런 피해를 당하신 사례, 그 이 여죄가 있는지도 반드시 밝혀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디처럼 몹쓸 짓을 해요. 따끔한 맛을 좀 보기 바랍니다. 보고 계십니까? 대박 사건. 네, 안녕하십니까? 김명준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뉴스파이터, 다양한 소식과 뉴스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꾹 눌러 구독해 주시길 바랍니다. 티비로도 유튜브로도 여러분께 한 발 더 다가가겠습니다. MBN 뉴스와 뉴스파이터를 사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